안녕하세요. 자기발견연구소 최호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를 담은 백과사전, 나만의 위키 만들기 워크샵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 워크샵은 말 그대로 나를 백과사전처럼 정리해보는 워크샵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인생 그래프도 그려보고요. 그것을 통해서 내 경험들에 대해서도 쭉 정리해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정리해보는 워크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위키 만들기 워크숍에서는 말 그대로 나만의 위키가 새롭게 만들어지는데요. 노션 등을 활용해서 별도의 페이지를 제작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나의 역사를 담은 하나의 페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또는 피씨로도 제작할 수 있고요. 아날로그 방식으로 큰 도화지에 나를 담은 전체 정리한 내용들을 한꺼번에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나만의 위키 만들기 프로그램은 새롭게 출발하는 조직 또는 새롭게 출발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요. 신입사원들이 새롭게 부서에 배치를 받는 과정에서 자기를 소개하는 과정으로 활용될 수 있고요. 또는 이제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은퇴를 하기 전에 내가 앞으로 사회 진출을 하기 앞서서 나를 정리하는 프로그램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